성벽 재건 후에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 성전 봉헌을 진행을 하겠지만 오늘 본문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곧 모든 백성이 일곱째 달에 율법 듣기를 청하였다라고 합니다. 이에 학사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와서 백성들에게 율법을 읽어줍니다. 이 과정에서 레위인들은 정확한 율법 해석을 요하여서 사람들 사이를 오가면서 수고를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율법을 듣고 깨닫는 과정은 일곱째 날 첫날인데 보통 나팔절이라고 부르는 그 신년과 관련됩니다. 이렇게 성벽 재건 후에 율법을 듣는 모습이 진행된다라는 것은 그만큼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마음이 열렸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마도 성벽 재건의 그 역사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자들로서 마음이 더 열렸던 걸로 보입니다. 이런 모습은 에스라가 율법책을 듣고 하나님을 송축, 율법책을 들려주고 또 하나님을 송축할 때 아멘으로 응답을 하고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는 사실들을 통해서 잘 보여줍니다. 또 새벽부터 정오까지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율법 듣기가 진행되었다는 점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또 율법의 말씀 앞에 울고 슬퍼하는 모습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앞서 말한 대로 성벽 재건 후에 성전 봉헌으로 이어지지 않고 율법 듣는 과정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왜 그러겠습니까? 바로 이제 성벽을 봉헌한 후에 예루살렘 성 안에서는 성 안에서 이제 백성들이 살게 될 터인데, 그러기 전에 백성들이 자신들을 말씀으로 깨끗게 하여서 하나님께 봉헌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일 겁니다. 성전 복원, 성벽 봉헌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봉헌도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더 중요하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성전과 성벽 건축을 한 후에 봉헌을 앞두고 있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정말 중요한 백성들의 상태를 말씀을 통해서 정결하게 하고자 한 겁니다. 일종의 언약 앞에서 자신들을 갱신하는 과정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마찬가지겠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성전된 자신의 모습만 바라보며 만족하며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이런 사실들 앞에서 만족, 만족하며 가만히 있는 모습들을, 모습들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우리 자신들을 깨끗게 하며 하나님께 우리를 드리는 모습, 하나님께 봉헌하는 모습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성전된 교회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늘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말씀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자신을 새롭게 하는 모습도 필요하지만 오늘 본문에서처럼 공적인 모임, 가, 모임 가운데에서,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적으로 말씀으로 새롭게 하는 과정이 필요함을 보게 됩니다. 즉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말씀을 맡은 자들에게서는 건강하고 바른 말씀이 선포되면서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 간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전된 광주 영광교회가 공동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세워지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날마다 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성전을 이루고 있는 우리 각자 각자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하나님께 봉헌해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우리들 자신들을 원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 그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봉헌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자손, 하나님께 자기 자신들을 드릴 때 나타나는 모습이 무엇이겠습니까? 구 절에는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을 다 듣고 울었다고 합니다. 슬퍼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율법에 비춰진 자신들의 죄악을 발견하고 울고 슬퍼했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백성들의 이런 반응에 대하여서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 느헤미야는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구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이렇게 말하면서 공동체적으로 기뻐하라고 이제 십 절에서 언급을 합니다. 이 모든 백성들이 먹고 마시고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했다고 기뻐했다고 합니다. 왜이겠습니까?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암이라. 아멘. 이처럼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암이라 그럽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할 때, 깨달을 때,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킬 때 슬퍼하는 모습이, 슬퍼하는 모습이 궁극적으로, 슬퍼하는 모습들을 궁극적으로 우리를 기쁨으로 이끌어 가는 겁니다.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강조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 자신들을 계속해서 드리라고 하는 이유는 본질적으로 우리를 부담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슬픔을 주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자 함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 앞에서 부담스러워합니다. 자신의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이 드러날까봐 이렇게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렇지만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살펴본 것처럼 말씀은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분명히 보게 하지만 더 나아가 이런 것들을 넘어서 하나님의 기쁨을 주는 겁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고서 늘 말씀 앞에 자신들을 세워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율법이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쁨으로 이끌었다면 하물며 신약을 살아가는 교회에게 주어진 이 복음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을 주고 얼마나 큰 즐거움을 주겠습니까? 따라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 자신들을 드리며 깨끗게 하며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소망하는 은혜일 겁니다. 바로 이 모든 은혜를 소망하며 우리 공동체가, 우리 광주 영광교회가 성장된 자기 자신들의 모습들을 말씀으로 비춰가며 아름답게 세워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씀으로 이끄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대면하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 우리에게 부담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어떤 슬픔과 마음 아픔을 주기 위해서기보다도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자 함임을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 성전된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끊임없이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고 바라시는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께 드려나아가는 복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많은 것들을 바라시고 원하시지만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께 봉헌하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들을 우리 생각을 하면서 늘 하나님께 성전된 우리 자신들을 우리 몸된 광주 영광교회를 드려나갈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원하고 바라기는 우리 목사님 들어주시길 소망합니다. 목사님 수술을 위해 회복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다해 주셔서 속히 빠른 회복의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복귀하여서 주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힘있게 섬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리모델링 공사가 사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정하진, 정한 기일, 기일 안에, 정한 스케줄 안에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복귀하신 대로 주님께서 주시는 참다운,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주님께서 주시는 안락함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